사장님 키보드 엄청 시게 두드리네.
아, 제 그, 이 오픈 마이크라. <laughs>
어, 이게? 이게 안 맞았다고?
공이나 맞지 않은.
저 뒤에 아나 있네요.
오이씨.
아, 찔끔일이라 미안. 아, 나 왜 자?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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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거점 한 명.
우리 거점 안 먹어요? 거, 거점 먹어요, 거점.
다시 가볼까?
어, 빠르게 포기하네.
아나님 뒤로 와요. 제일 앞이에요.
라인필.
라인 개피?
뒤에 둔피, 뒤에 둔피, 왼쪽 뒤에 둔피 위도우.
안녕하세요. 준비 개피?
둔피필. 나이스.
필이요.
죽어라!
어, 버려 버려. 뒤에서 내 뒤통수를 후려갈기지만 버려.
그래, 그냥. 우리가 이기득이니까.
<laughs> 트레랑이, 트레랑 싸운다.
그러면 손해를 깎.
오, 제 라인 망치네요.
망치 갖고 오는 것 같은데? 겐지 왼쪽으로 빠졌고.
와, 두 방도 쏜다. 안 돼? 뒤에 위도 일 좀요, 위도.
확인. 찔끔일 찔끔일.
디바가 저물었어요. 어, 펑? 펑 하나 그거. 힐 밴.
나이스. 겐지 없고, 디바, 아, 디바 있네. 어이, 뭐야. 교통사고 당했.
송 하나 힐 밴.
뒤에 메르시 있어, 오른쪽 위에.
메르시 더 빨봤어요 지금.
원숭이 피.
위도 나왔어요.
메르시 필.
저 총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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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괄. 디바 채워놨어요.
뒤가 뒤가 터져요. 송 하나 필.
송 하나 컷.
나이스.
왼쪽 아, 하나.
못 비벼.
아이고. 너무 쉬, 너무 좋았다 우리.
점수 삼 대 영. 공수 변경.
아유 뭐야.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딜러 하실 분 딜러 하세요. 저 힐러 할게요.
아. 재웅님 먼저 픽하세요.
어, 뭐 남자? 힐러랑 힐러? 진짜 둔피가 세상에서 제일 싫어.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나이스.
방벽 활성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가세요.
오, 사, 삼, 이, 일.
가자.
오빈이 맞으시오.
A 거점을
딜러 뭐예요?
파라.
알아?
파라시. 원숭이. 겐지.
겐지랑
파라, 파겐.
파란데? 파라피?
파라 부좋아.
서로 안녕.
오빈이 맞으시오.
어, 야야야, 채팅이다.
그 맥크리 힐 좀 감사합니다.
파라 왼쪽 위. 필. 메르시 왼쪽.
맥크리 힐 좀요.
파라 왼쪽 위.
죽겠다.
필.
어딨어?
맥크리 힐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어, 간지러.
파라 안 빼네? 파라 안 돼? 나이스.
아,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인? 겐지, 겐지 건물 안에 있어요. 거점 건물 안에. 풀 힐 밴.
아이.
왼쪽 뒤 이 층에 겐지. 짤.
아, 저, 공복.
아나 일 좀요.
원숭이 반피.
겐지 한 대. 이게 피 빠졌어요. 오, 뭐야, 와.
아, 헤이.
아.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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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제발 하나. 아이고.
<laughs>
남은 시간 육십 초.
입구에서 막자.
거점을 잃었습니다.
허허. 아깝구만.
나 에너지 높아. 앞으로 가자.
허허.
보면 앞으로.
허허. 허허. 어허. 봐. 가버려. 어, 궁 몇 개, 몇 개 썼네?
오, 씨. 어, 뭐야, 이게 왜 죽어?
약간 뺄게.
아.
이런 씨.
이게 무빙. 야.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이번에 계속 때려라잉. 아이고 죽었네. 뺐다가 한 번에 마지막에 개딸리갔다.
이를 빼야겠다. 아, 또 영 점 일 초.
아, 나 이거 잘릴 것 같은데?
어, 제가 잘렸네요. 죄송.
괜찮아 괜찮아. 빼야 되겠다.
원숭이 안 해. 나 이거 못 지켜.
하나 더 고집 있네.
이거 뭐래도 적팀이 저희보다 시간 다른데 괜찮아요. 아니!
어, 미안해요.
<laughs> 어.
우리, 우리 미안해요, 미안해.
아 방금 웃긴 장면이.
이거 게임 안 해도 되나요?
<laughs>
아, 지는 건 질색이네.
이거 합, 합법적으로 게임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아.
아 개웃기네.
파라 왼쪽 위.
트렌님 저랑 연계해요.
그거보다
어.
파라 필.
트렌님 어디 계세요? 이런. 그렇지.
잠깐 문제가 생겼을 뿐.
겐지 필.
한 세 번만 막으면 되겠다.
야타 짤 나이스.
나이스. 여기는 맞아줘? 아 poking을 싹 멈추네. 씨.
우리 트레 다운.
간다. 거점에서
아씨, 메르시 안 맞네.
제가 예술입니다.
낙사 조심. 메르시.
정리하고.
얘 잡는다. 오케이.
좋아, 우리 님 너무 잘해.
자, 우기나 궁 몇이냐?
파라 떴어요. 왼쪽 위.
오케이, 이거 이번에 채우자, 내 걸로. 나 궁 쓸게.
아, 매트릭스.
다 쓰고 들어올 것 같은데 이제. 파라, 파라나 겐지 좀.
간다. 그렇지.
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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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떨어진다.
파라컷.
그 화물에 겐지 있을 거예요.
과연.
칠, 팔.
맞다. 어, 뭐야?
마지막에.
그냥 추가 시간이니까 저 석양 있거든요.
내가 죽은 사이
저 라인 뒤에서 쓸게요.
마지막에 합시다. 라인 그냥 앞으로 가. 내가 방벽은
추가 시간.
라인 그냥 앞으로 가셔.
맥, 방, 방, 방벽은 맥크리 줄게.
원숭이 필.
내가 타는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음,
좋아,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우리.
Good.
정. 와, 그래.
<laughs>
망치 찰진 거 보소.
어? 방금 빨려 들어갔어.
빨려 들어가.
우와, 나 야타님 줄래.
<laughs>